이유리를 처음 만난 곳은 한 라디오 방송국.
어떻게?
언니 안녕하세요.
어, 유리야.
왜 왼쪽에?
뭐야, 머리 왔어? 머리 왜? 아, 상큼 발랄한데? 어, 뮤지컬 때문에 자른 거야?
달라 보여. 달라 보여.
캐릭터 때문에 자른 거야? 그건 아니고.
유리 안지 벌써 십 년 넘었어요. 유리 신인 때 최강희 씨 동생으로 나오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 최강희 씨랑 친하면서 같이 우리 집에 와서 뭐 먹고 뭐.
언니를 따라다니면서 많이 놀았죠.
어, 그때 그때 사실은 우리 쪽으로 더 왔었어요. 더 왔었으면 이제 개그맨 쪽으로 잘
예쁜 개그 역할, 예쁜 역할 잘했었는데 이제 김지민 씨처럼.
어, 아니. 어, 그치.
연기를 잘하니까.
어, 아, 굉장히 개그맨으로서 되게 좀 아까운 인재였어. <laughs> 모든 사람들을 무서움에 떨게 만든 국민 악역 윤민정!
이유리 씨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유리입니다.
이제 국민 악녀의 이미지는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단발로 잘라갖고 얼굴이 더 조그매지고 얼굴이 뭔가 이렇게 탱글탱글해진 느낌이에요.
지금 그다음에 안경을 이렇게 동그란 걸 쓰셔가지고 언뜻 보다 보, 보는 라디오 보고 나 깜짝 놀랐어.
네.
모니터 봐봐요.
네.
이순아 씨 같은 느낌이.
디제이 김숙, 송은이 씨와는 신인 시절부터 두터운 친분이 있는 사이
네.
개그맨 했었어야 되는데.
서슴없이 독한 폭로전이 오가는데요.
그 가라앉히는데 오래 걸렸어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래. 연기 대상인데.
네. 이재만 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네.
아내가 몇 달 전 이유리 씨랑 최강희 씨 봤다고 했는데요.
예?
뽀로로처럼 분홍색 안경 쓰고 있는데 배우는 배우더라 라고 하면서 얼굴이 요만해 하면서 놀라더라고요. 관리 어떻게 하세요?
근데 피부랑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관리 별로.
아, 근데 진짜 우리가 이천이 년 봤을 때랑 똑같아요.
안 늙었어.
네.
야, 왜 우리만 늙었냐?
아니, 언니들도 안 늙었어요, 정말.
무슨 소리예요?
눈가 주름만 좀 많아졌지.
이게 늙은 늙은 거예요, 이 사람아.
이게 늙은 거야.
근데 눈가 주름만 좀 많은 정도?
아유, 참.
이런 연민정! 연민정!
연민.
유수 언니 여기 좀 턱살 조금 처진 거.
으, 연민정! 으, 연민정!
똑같아, 똑같아, 정말.
개그를 해서 개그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
이유리 씨랑 저랑 인연이 오래돼가지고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반가우니까 또 김숙 씨가 이렇게 장난을.
아유, 그럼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분 감사했습니다. 유리야, 개그가 많이 늘었는데 그 사이?
연민정!
안 보던 사이 개그가 많이 늘었어.
저 지금 개그맨 하고 싶은데.
응. 어.
아, 다 하고 싶어요, 보면. 나 너무 하고 싶어.
연민정, 우리 사진 찍을까?
네.
응. 이리 오세요. 어, 연민정아 일로 가운데로 와.
연민정 네가 와라. 어.
친한 언니들과 함께해 더 즐거웠던 라디오 방송. 오늘의 소중한 시간은 사진으로 남깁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변하지 않는 똑같아요. 그냥 그때도 너무 해맑고 귀여운 동생인데 지금도 막 너무 열정적이고 그때도 일에 대한 열정이 있었거든요. 변하지 않는 그 이유리 씨 보니까 아, 저도 좀 이제 변하지 말아야 되겠다.
바지야?
요즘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는데요.
언니 아니 아니야. 나, 나 컨셉 사진 지금 찍으려고.
아, 그래 그래.
어.
아, 그래?
뒤에서 아니야,
한번 찍자. 아, 그래? 하나, 둘, 셋. 혼자 이렇게 귀엽게요?
아니, 난 안 줬으니까 이제.
서둘러 그녀가 찾은 곳은 드라마 촬영장은 아닌 것 같고 무슨 연습실 같은데요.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고 보니 뮤지컬 연습이 있는 날이랍니다.
굉장히 좀 난감한 <laughs>
아, 대사 외우실 게 엄청
난감한 영입니다. 네, 지금 엄청 급해요.
연기 욕심 많은 그녀가 드라마, 영화, 악극에 이어 이번엔 뮤지컬에 처음 도전한 건데요.
지금 원래는 뭐 동네 동네 레코드샵에서 일하고 이제 서서 서거나 앉거나 움직이면서 이제 연기만 했다면 지금은 막 노래도 하고 막 춤도 추고 <laughs> 할 게 굉장히 많. 이게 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한꺼번에 다 해야 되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막 생각이 들어요. 정말 여기 계신 분들 다 막 한 몇십 년씩 되신 분들이거든요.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쟁쟁한 뮤지컬 스타들 틈에서 신인의 자세로 돌아간 이유리. 처음엔 주눅이 들기도 했다는데요.
아 진짜 좀 힘들었었어요, 사실. 정말 다 서로서로 알고 막 하는데 진짜 낯선 곳에서 한다는 것도 처음에는 아, 내가 괜히 정말 괜한 짓을 했나? 노래도 잘 못하는, 못하고 무대 연기도 다르다는데 근데 이런 과정을 겪지 않으면 항상 만년 신인인 것처럼 빨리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과연 티비 연기만 하던 배우가 뮤지컬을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주변 사람들의 걱정을 한순간에 날려버렸다는데요.
저희는 볼 수 없었던 그 연기술이라고나 할까? 되게 연기를 너무 잘해요, 일단. 근데 그 호흡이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볼 수 있는 호흡들이 아닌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게 너무 특이하면서도 되게 매력있고 그런 게 언니의 가장 큰 장점이자 또 너무 사랑스러운 매력이 있어서.
근데 되게 악발이에요, 진짜.
어,
어, 근데 근데 연습 리허설 딱 할 때 씬 딱 들어가면은 어 진짜 이 눈빛이 달라져요.
되게 악발이에요. 어.
세상 슬픔 혼자 다 끌어안고 있는 사람처럼 하루 종일 우울해하는 널 본 내 기분 생각해봤어? 너 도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난 널 위해서 태한테 말도 안 되는 거짓말까지 했다고!
역시 그녀의 명품 연기는 빛이 납니다.
지금 아니까 노력하고 있잖아. 나 여기 도착해서부터 지금까지 너한테 특별한 일주일 만들어주기 위해서 온갖.
그런데 그녀가 좀 이상합니다. 목이 안 좋은 모양인데 괜찮을까요?
제가 사실은 과할 정도로 연기 욕심이 좀 많아요. 캐릭터 욕심? 그런 한이 있나 봐요. 한이. 음. 신인 때 못 해본, 아, 너무나 해보고 싶었던 역할? 그런 거? 역사극부터 창작극에서부터 엄청난 다양한 캐릭터를 할 수 있는 그런 연기적인 욕심? 그게 저한테는 그런 데서 에너지가 막 솟나 봐요.
모든 에너지를 쏟아 연습도 실전처럼. 연습을 거듭할수록 연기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는 그녀. 그렇게 이유리는 점점 뮤지컬 배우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되게 되게 열심히 하는 배우? 다른 배우들에 비해서 뮤지컬 경험이 많이 없으신데 어떻게든 따라가시려고 되게 열심히 하는 배우세요. 뭐 다른 배역들도 그렇지만은 그 누구보다 배역에 몰입 잘하시는 네, 멋진 배우신 것 같아요.
신인 시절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다는 그녀. 일명 방부제 외모의 비결은 뭘까요? 그런데 유리 씨, 지금 맨 얼굴인 거예요?
지금 화장 거의 아예 안 하신 건가요?
네? 네, 지금 이제 음, 노메이크업.
이유리의 민낯 대공개! 동그란 얼굴에 오밀조밀한 눈, 코, 입. 내일 모레면 마흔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정말 최강 동안입니다.
피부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음, 이십 대 중후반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일단 이 전체적으로 볼 살도 조금 있으시고요. 그리고 입술도 약간 동글동글하고 눈은 크고 콧대도 있는데 코 끝은 또 동글동글하고.
성숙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동년배 여배우들과 비교하니 더 확 와닿죠?
메이크업 할 때도 별로 수정할 데가 없는 얼굴이어서 그냥 있는 대로만 해주면 돼요. 속눈썹도 너무 길어서 붙이지도 않아요. <laughs> 붙인 것보다 더 길어요. 길고 숱도 많고.
이 귀여운 얼굴에서 표독스러운 악녀 연민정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알고 보니 이미지 변신을 위해 다른 배우들의 연기를 참고하고 화장법도 꼼꼼하게 연구했다고 하는군요. 정말 노력하는 배우입니다.
미실 고현정 언니 것도 보기도 하고 안젤리나 졸리 막 이런 거 영화도 보고 좀 참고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 사실 조금 무서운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왜요?
어, 이게 되게 동안이긴 하지만 왠지 모를 여배우의 카리스마 이런 게 있어요.
한순간에 악녀로 변신하는 그녀. 역시 배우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요.
예.
<laughs>
<laughs>
집에서 막 거울 보면서 연습도 막 하고 그러셨어요?
오디션. 예, 그럼요. 막 이렇게 막 잔고리를 얼마나 되게 괴롭혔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더 얄밉게 보이지? 막 이런 거.
아,
네.
끊임없이 이미지 변신을 해야 하는 것이 여배우의 숙명. 이번엔 헤어스타일 하나 바꿨을 뿐인데 방금 전 악녀에서 또다시 귀여운 이미지로 대변신.
좀 어떤 느낌으로 오늘 하신 거예요?
오늘요?
네.
오늘 약간 민키 머리 같지 않아요? 민키, 민키. 아, 저는 헤어나 이런 걸 바뀌는 걸 좋아해요. 배역 같은 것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그런 느낌? 그런 감정? 네, 그런 스타일? 이런 걸 좋아해요.
대한민국의 대표 악녀 이유리. 그녀의 데뷔 시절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학창시절 미술을 전공한 그녀는 스물두 살 나이에 한 청소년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공유, 임수정 씨도 함께 출연했는데요. 지금 보니 쟁쟁한 캐스팅이었네요.
연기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굉장히 기쁨, 보람? 이런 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쪽 길로 갔으면 좋겠다 해서 뭐 인터, 인터넷 막 찾아봐서 단막, 단편 막 이런 것도 찾아서 찍어보기도 하고, 네, 오디션 넣어서 보기도 하고, 조연도 많이 했고 단역도 하고, 저는 정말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데뷔작에서 이름을 알린 그녀는 주연으로도 발탁됐는데요. 그 이후 영화와 드라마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작품에 출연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유리를 눈여겨본 김수현 작가에게 발탁되면서 김수현 사단에 합류하지만 비슷한 며느리 역을 맡으며 지루하다는 평도 들었죠.
혜경 씨, 왜 그렇게 다정한 거예요? 미안해요. 뭐 착한 연기 또 해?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사실 되게 소중한 저한테 배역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보다는 주어진 캐릭터 안에서, 주어진 환경 안에서 잘 즐겁게 잘 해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그녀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악녀 역에 캐스팅된 건데요. 악녀 연기를 펼친 두 편의 드라마 중 왔다 장보리의 연민정 역을 맡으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국민악녀로 등극한 거죠.
장보리에서 저를 긴장시키는 후배도 좀 많은데 그중에 아주 그 좀 독보적으로 저를 긴장 많이 시켰어요. 왜냐면은 와 진짜 열심히 하고 집중력도 대단하고.
왜냐하면 연민정의 악행을 제가 견딜 수가 없어서 이 분노를 표출하는 씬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합이 안 맞으면 남자 대 여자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힘을 줘도 이렇게 아프고 좀 여자로서 좀 이렇게 불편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받아줘서 어, 그런 씬들이 좀 더 리얼하게 나왔던 것 같아서.
이 드라마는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이유리를 단숨에 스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전화기 좀 꺼요. 거기 아줌마!
수많은 광고도 찍었는데요. 몸값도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연말 시상식, 배우에게는 가장 영예로운 상이죠. 연기 대상까지 거머쥡니다.
연기 대상 받았을 때 느낌.
음. 상? 어, 정말 놀란 꿈 같은 일이 벌어졌구나. 아, 내 평생에 대상이란 걸 받아보다니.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책임감도 있었지만 더 좋은 연기 보여드려야 되겠다. 더 좀 더 발전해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이유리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해 일본 티비에서 왔다 장보리가 방영되면서 연민정을 찾는 일본 팬들을 위해 팬미팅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날 연민정을 보기 위해 구름 팬들이 몰렸다고 하는데요. 이쯤 되면 새로운 한류 스타라고 불러도 될 것 같죠? 과연 이유리에게 연민정은 어떤 의미일까요?
연민정이랑 어, 정말 대중들에게 각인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네. 저의 이름을 그래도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좀 더 많이 알려지게 해준 그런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일본 팬미팅을 마치고 돌아온 이유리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하철역 아닌가요?
연기 대상, 대상 수상자가 이렇게 전철을.
네. 어, 그런 게 어딨나요? <laughs>
공연 스케줄이 있는 날이면 꼭 지하철을 이용한다는 그녀.
너무 창피하다. 카메라 좀 닦고. 아.
대중교통 자주 이용하세요?
어, 막히면 정말 대책이 없더라고요. 공연은 특히 더. 그래가지고 저 때문에 큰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네, 여기 잘 타야 돼요.
근데 이제 시민분들이 알아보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다 알아보겠어요. <laughs> 그냥 이러고 다녀요, 이렇게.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라 사람들이 몰릴 텐데 정말 괜찮을까요? 혹시 알아보는 사람은 없을까요?
정말 이러고 있으면 모르지 않겠어요? 누군지 알겠어요? 모르겠죠?
아, 한참 막연하신데 약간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었다고.
<laughs> 음. 아, 그냥 욕하는 거? <laughs> 욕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따귀 때려달라고. <laughs> 따귀 때려달라고, 남자분들이. <laughs> 나 따귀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되냐고, 막. <laughs>
어, 그럴 때 어떠세요?
그냥, 어, 안 된다고. 저기, 죄송한데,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 <laughs> 똑같지만. 이렇게 찍으면 너무 창피하죠. 위에서 찍어야 돼요, 위에서. 밑에. 이렇게 찍으면 위에서. 너무.
일 호선과 공항철도로 환승할 수 있는 서울역입니다.
뮤지컬은 저 혼자 다니거든요. 늦게 나온 게 아닌데 막힌 거예요. 저녁 공연인데. 그래서 어, 어디 역에다가 차를 버리고 진짜 아무 데나 세우고 지하철 타고 왔었어요. 그래서 공연 한 이십 분 전에 도착해가지고 정말 무섭더라고요.
집에서 공연장까지는 한 시간 남짓 거리. 여유 있게 나온다고 서둘렀는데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 이제부터 막 달려야 돼요. 여기서 멀거든요. 일곱 시 반 공연이라 진짜 괜찮겠어? 내가 될까 이렇게?
이때 돌발 상황. 제작진의 카메라를 들고 갑자기 뛰는 이유리.
아, 떨어질 뻔했어. 옷도 갈아입고 다 해야 돼가지고. 좀만 빨리 가실래요?
이러다 공연에 늦기라도 하면 큰일. 마음은 점점 더 급해집니다.
지하철 너무 딱 맞게 타가지고 안녕하세요. 딱 맞게 타가지고 와 진짜 완전 전력 질주.
속도가 빠르신데요,
저요? 어, 육상 선수였어요.
아, 육상 선수?
네, 꼴등했어요. <laughs> 저기 가야 돼, 저기 끝에. 준비, 시.
제작진은 버려두고 다시 공연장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이유리. 늦지 말아야 할 텐데 말이죠.